안녕하세요, 킹콩빌라 염종환 부장입니다. 오늘은 소사본동에 위치한 아파트 현장을 촬영을 하러 왔고요. 위치적으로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게 소새울역 초역세권이거든요. 뭐 다른 현장들은 역세권이어도 한 십 분, 십오 분 가는 현장들이 많은데, 이번 현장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한 십 분도 안 걸리고 한 오 분도 안 걸릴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일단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일렬 주차 다 가능하시고요. 주차장 한번 보여드리고 실내 한번 소개 도와드릴게요. 이쪽 주차장이 두 군데로 나와 있고, 이쪽도 보시면 이제 일렬 주차 다 가능하시거든요. 네, 올라가서 한번 소개 도와드릴게요. 이쪽 현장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일 호, 이 호, 삼 호 라인이 있고요. 지금 일 호, 이 호 라인은 이제 방 세 개짜리, 그리고 촬영 현장, 촬영 호수 같은 경우는 이제 방 네 개짜리인데요. 방 네 개짜리 한번 소개 도와드릴게요. 이쪽 전실 같은 경우는 이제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발장은 이제 세 칸 정도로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하부 띠형 시공으로 이제 자주 신는 신발 밑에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은 일괄 수동 스위치 터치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는, 어, 조금 개방감 있게 통유리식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 있어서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실내 들어오시면은 이제 바로 거실이 보여요. 이제 우측은 이제 주방, 거실 주방이 완전 분리형이라 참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거실 바닥 쪽 보시면은 이제 폴리싱 타일로 시-, 전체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제 방들은 이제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 티비 아트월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레이 톤으로 해서 대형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소파 자리. 제가 볼 때는 여유 있게 한 오 인 정도까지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 음, 그리고 거실 폭 자체는 이제 사 미터 정도 나오시고요. 사 점 이 미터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아까 측정했을 때 사 점 이 미터, 이 미터 정도 나왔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시-, 엘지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 거실 끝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주방이 안 보이거든요. 그런 장점도 있고, 주방도 보여드리면은 디귿자 구조로 나와 있고요. 주방 환기창문까지 나와 있고, 그리고 냉장고 자리까지. 다만 조금, 아, 좀 아쉬운 게 냉장고 자리가 한 대밖에 없어서 조금 많이 아쉬운 것 같거든요. 근데 이쪽에 추가적으로 두시면 될 것 같은데, 이쪽에는 식탁을 두셔야 될 것 같고, 아니시면 이쪽에 식사하시고 냉-, 추가적으로 냉장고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리고 뭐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전반적인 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각, 한샘 사각 싱크볼까지 시공, 시공이 되어 있고, 상부 쿡탑 하이라이트까지.
그리고 환기창이 있네요. 이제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안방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사이즈 나오거든요. 어, 사이즈가 넉넉한 편이고요. 좁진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넉넉한 편이고, 그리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어, 거실 주방만 이제 폴리싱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 이제 방 쪽은 이제 강마루 시공이 되어, 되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방들까지 타일로 되어 있으면은 조금 그렇긴 하더라고요. 이쪽은 이제 드레스룸 공간, 요 정도 공간이 있어서 따로 장을 안 짜셔도 될 것 같고, 만약에 이걸로 부족하시면은 요 끝에 쪽으로 장을 짜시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이 끝에 쪽으로. 그리고 이쪽은 부부욕실. 부부욕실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뭐 그렇게 큰 욕실은 아니지만 급한 용도로 사용하시기엔 딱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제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도 크기는 요 정도 크기인데 한 싱글 침대 두시고 책상이나, 음, 화장대 딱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아쉬운 점은 방들을 조금만 크게 뺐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드네요. 이쪽은 다용도실. 이쪽에 침대, 아, 침대란다. 이쪽에 세탁기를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아니면 잠짐을 보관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세 번째 방. 이쪽도 크기는 뭐 작진 않아서 침대 두시고 책상 하나 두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 안쪽으로 침대 밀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책상을 저 안쪽으로 두시면 될 것 같고, 이쪽 제일 작은 방. 제일 작은 방인데 여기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뭐 방 하나 남으면은 옷방으로 쓰시면 딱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 만약에 다 쓰셔야 되는 상황이면 침대 하나 딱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일 등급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일단 다용도실이 두 개가 나와 있어서 선택해 보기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쪽에 전짐 좀 보관, 보관하시면은 조금 더 폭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당, 장점은 각방 온도 조절기가 있거든요. 각방 온도 조절기가 있어서 상당히 더 좋은 것 같고, 이쪽은 이제 메인 욕실.
굉장히 모던한 느낌의 메인 욕실이에요. 바닥은 이제 마찬가지로 폴리싱 타일이 설-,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기자기한 이제 개수대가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은 수납장, 선반까지 해바라기 부스랑 이제 샤워 파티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 현장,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